세관 마약수사 외압 의혹 수사단에 파견됐던 백해룡 경정이 개인정보 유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수사 자료를 언론에 수시로 공개했는데 이 의혹으로 조사를 받던 세관 직원의 개인정보가 그대로 노출됐습니다. 결국 해당 직원은 백 경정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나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백해룡 경정이 마약수사 합수단에 파견돼 있던 지난 11월 5일 언론에 배포한 보도자료입니다. 마약 밀수를 도운 것으로 지목된 세관 직원이 알리바이를 입증하기 위해 제출한 자료가 첨부됐는데 집 주소 등의 개인정보가 그대로 노출돼 있습니다. 백 경정은 합수단 파견된 지난 10월부터 3개월 동안 수사 기록을 수시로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합수단의 허가는 물론 수사 대상자의 동의도 없이 개인정보를 유출했다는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그러자 피의자로 적시된 세관 공무원 A씨는 지난해 11월 백 경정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사건을 접수한 경찰 관계자는 검경합수단의 최종 조사 결과를 보고 백 경정 조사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검경합수단 파견을 마친 백 경정은 경찰에 복귀하면서 합수단 시절 작성한 5,000쪽 분량의 사건 기록도 갖고 나와 강서구 화곡지구대 3층에 보관 중입니다. 동부지검은 백 경정이 수사 기록과 개인정보 등을 무단 유출했다며 경찰에 반환 요청과 함께 비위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하지만 백 경정은 검찰이 사건 기록 열람 시스템인 킥스 사용을 거부해 경찰 킥스로 작성된 문건인 만큼 경찰 소유라고 반박했습니다. TV조선 이나영입니다.